안녕하십니까. 강한 타구 외야 쪽. 수비수가 잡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몸쪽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볼. 살짝 벗어나는 공 볼입니다. 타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이 상황에서 삼진이 나오네요.
아쉽습니다.
강한 타구 외야 쪽. 중견수와 좌익수 사이 깨끗하게 가릅니다.
기본기가 상당히 잘 잡혀 있어요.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잘 보네요. 볼. 유인구에 속았습니다. 스윙. 빠집니다. 볼. 외야에 높게. 좌익수가 이동하면서 쭉쭉 뻗습니다. 안타. 행운의 안타가 나왔습니다.
스윙이 상당히 날카롭네요. 히팅 포인트도 뒤에서 형성되고
쳤습니다. 넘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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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런. 수비수가 따라가길 포기합니다. 넘어갔습니다. 홈런.
큰 걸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결국 이렇게 되네요. 하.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1루 쪽! 1루수가 잡았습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멀리 날아가는 타구. 아, 중견수 정면이네요. 아웃입니다. 타자 공을 잘 보네요. 볼. 센터 쪽 높게. 이걸 잡나요? 잡아냅니다.
쭉쭉 뻗습니다. 크네요. 아무도 못 잡죠. 홈런입니다.
아, 이 선수 더 잘할 수 있는 선수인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스윙. 타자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볼입니다. 볼.
타이밍을 완전히 뺏긴 스윙인데요.
타자 잘 참았어요. 볼입니다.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잘 골랐어요. 볼. 강한 타구 센터 쪽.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투수 너무 의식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기 공을 던졌어요.
볼입니다. 볼. 잘 참았죠? 볼. 스트라이크. 3볼 1 스트라이크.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오, 멋진 수비가 살짝 벗어나는 공, 볼입니다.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센터 쪽. 중견수가 처리합니다. 쳤습니다. 쭉쭉 날아갑니다. 홈런! 크네요. 아무도 못 잡죠. 홈런입니다.
오늘 이 선수 컨디션을 보니 좋아 보이더라고요. 맞는 순간 홈런인 걸 알 정도였죠.
잘 참았죠? 볼. 외야에 높게. 좌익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스트라이크. 살짝 빠졌나요? 볼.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이루수 포수가 잡습니다. 쭉쭉 뻗습니다. 멋있었습니다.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이런 공 위험합니다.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수비수가 잡습니다. 볼입니다. 볼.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우중간 완전히 갈라놓는 안타.
이런 공까지 쳐내면 투수 입장에서는 던질 곳이 없죠.
배트가 너무 늦었어요. 스윙. 배트가 느려요. 스윙입니다. 볼. 볼입니다. 볼. 이루수. 이루수 아웃. 유격수 잡아서 1루에 송구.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3. 오늘 1타수 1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볼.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아쉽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웃. 타자가 심판 쳐다보지만 심판 꿈쩍도 안 합니다.
외야 멀리 우중간 완전히 갈라놓는 안타.
노림수가 제대로 걸려들었죠.
3루 송구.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센터 쪽 높게 중견수가 처리합니다. 1루 송구. 오늘 1타수 1안타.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빠집니다. 볼. 몸쪽 스트라이크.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투볼 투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삼진! 타자 격렬하게 항해해보지만 삼진입니다.
타자의 허를 제대로 찌르네요. 배트를 휘두르지도 못하네요.
몸쪽 스트라이크. 살짝 빠졌나요? 볼. 외야 멀리! 정말 대단한데요. 스트라이크. 좌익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잘 골랐어요. 볼. 타자 공을 잘 보네요. 볼. 외야 멀리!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너무 완벽한 투구를 의식할 필요 없습니다. 투수 잘하고 있어요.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주자 도루 시도. 센터 쪽 높게. 아, 중견수 정면이네요. 아웃입니다. 오늘 1타수 1안타.
이번 타석은 상당히 기대를 해봐야 되겠는데요.
1루수가 잡습니다.
강한 타구 외야 쪽. 우익수 처리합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외야 멀리. 깨끗한 안타입니다. 우중간 가릅니다.
말이 필요 없는 선수죠. 잘하는 선수네요.
오늘 2타수 1안타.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배트가 느려요. 스윙입니다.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 중전 안타.
허허, 배트 컨트롤이 대단하네요. 쳐내네요.
볼. 빠집니다. 볼. 강한 타구 외야 쪽. 안타. 2루주자 홈으로 홈으로.
이 선수 오늘 타격감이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요.
1사 주자 만루. 경기장엔 팽팽한 긴장감이 돌고 있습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볼. 볼입니다. 볼. 크게 헛칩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볼인데요. 볼. 아쉽네요. 공을 바라만 보고 있어요. 타자가.
대타를
주자 만루인 가운데 투수 크게 호흡을 고르고 있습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빠집니다. 볼. 볼인데요. 볼. 스윙 삼진 아웃.
오늘 이 투수가 던지는
외야에 높게. 아, 좌익수 정면이네요. 아웃. 쭉쭉 뻗습니다. 중견수가 처리합니다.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외야 멀리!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기본기가 상당히 잘 잡혀 있어요.
2사 주자는 1루 상황. 투수는 타자 주자 뛰네요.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 아웃! 태그아웃!
아, 지금 이렇게 급할 필요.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오른쪽에 빠른 타구. 아, 우익수 정면 아웃입니다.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볼. 볼입니다. 볼. 스윙! 타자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오늘 구위를 보니 공 끝에 힘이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살짝 벗어나는 공, 볼입니다. 스윙 삼진 아웃!
아, 자신 없는 스윙이에요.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강한 타구 외야 쪽! 좌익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스트라이크. 좌측 높게 떴습니다. 좌측의 안타.
배트 참 시원하게 돌리네요.
살짝 벗어나는 공, 볼입니다. 센터 쪽 높게! 수비수가 잡습니다. 유격수 잡아서 1루에 송구. 2사 주자는 1루 상황. 투수는 타자만 신경 쓰면 됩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쭉쭉 뻗습니다. 우중간 완전히 갈라놓는 안타.
이 선수 타석에서 집중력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2루로 3루로 아웃됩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인데요. 잘 골랐어요. 볼.
강한 타구 외야 쪽. 아웃입니다. 수비수 미끄러지듯 슬라이딩하면서 공을 잡았습니다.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배트가 너무 늦었어요. 스윙. 오늘 3타수 2안타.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1루 쪽! 1루수가 잡습니다. 아웃입니다. 아웃! 크네요. 아무도 못 잡죠. 홈런입니다. 여기서 홈런이 나오네요.
저 스윙 보세요. 저런 스윙이면 맞으면 쭉쭉 나가거든요.
오늘 2타수 1안타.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2루수가 2루 1루에서 아웃! 센터 쪽 높게! 오, 멋진 수비가 나오네요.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투수 공끝이 살아있네요. 스윙. 루킹 삼진 아웃.
생각이 많아요. 지금 공에는
오늘 3타수 2안타.
오늘 연습 때는 감이 상당히 좋아 보였어요.
스트라이크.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이 투수 정말 대단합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빠집니다. 볼. 살짝 빠졌나요? 볼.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볼. 외야에 높게. 중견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강한 타구 외야 쪽. 대단한 수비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 스윙입니다. 멀리 날아가는 타구. 중견수가 기다리고 있네요. 아웃입니다. 강한 타구 외야 쪽. 이루수가 처리합니다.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 아웃. 오늘 3타수 무안타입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우익수가 잡았습니다. 외야 멀리. 정말 대단한데요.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스윙. 타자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수비수가 잡습니다. 경기 종료.
오늘 양팀 선수들 최선을 다하는 플레이 보기 좋았고요. 다음에도 오늘과 같은 경기력 기대하겠습니다.